해외 공항 라운지 동반인 무료입장 신용카드. 라운지 동반 입장이 가능하기에 가족이나 연인과 함께 이용 시 추천합니다. 라운지 이용 횟수, 전월 실적 조건, 연회비 금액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추천 카드는 신한카드의 더 클래식 V입니다. 라운지 5회, 전월 실적 50만원, 연회비는 체감상 5만원입니다. 두 번째는 국민카드의 베브 V입니다. 라운지 6회, 전월 실적 50만원, 연회비는 체감상 5만원 또는 8만원입니다. 세 번째는 메리어트 본보이 더 베스트 신한카드입니다. 라운지 4회, 전월 실적 50만원, 연회비는 체감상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카드 제이드 클래식입니다. 라운지 3회, 전월 실적 50만원, 연회비는 체감상 2만원 또는 3만원입니다. 이렇게 총 4가지 신용카드를 추천합니다. 카드 연회비 내용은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.